오디오 공감여행 시즌 투. 죽어서 천국에 태어나는 방법을 알려준 석가모니 부처님 이야기. 어느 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인도 코살라국 사위성에 머물고 있을 때의 일이다. 하루는 아침 일찍부터 한 젊은 청년이 얼굴에 눈물을 가득하게 머금고 부처님을 찾아왔고, 부처님은 그 청년에게 물었다. 청년이여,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나를 찾아왔느냐? 청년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부처님이시여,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저희에게 누구나 태어나면 죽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에 더 이상 슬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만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가 이왕이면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 이렇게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모쪼록 부처님께서 힘을 써주셔서 저희 아버지가 좋은 곳에 태어날 수 있도록 애써주십시오. 청년의 말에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자네는 내가 애를 쓰면 자네의 아버지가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날 수 있다고 믿는 것인가? 청년은 당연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예, 부처님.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이 다시 청년에게 물었다. 자네는 무슨 근거로 내가 자네의 아버지를 좋은 곳에 태어나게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인가? 청년은 부처님께 대답했다. 저는 부처님께서 이미 불사의 깨달음을 얻으셨고 자유자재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왕이면 저희 아버지가 나쁜 곳에 떨어지기보다는 좀 더 좋은 세계에 태어날 수 있도록 부처님께서 힘써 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러한 청년의 말에 부처님은 다시 거룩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좋다. 그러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지금 당장 시내로 가서 큰 항아리 두 개와 자갈 한 되, 버터기름 한 되를 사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올 때에 긴 막대기를 하나 구해서 같이 가지고 오너라. 청년은 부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근처 시장에 가서 항아리 두 개, 자갈 한 되, 버터기름 한 되를 사가지고 긴 막대기도 함께 구해서 부처님께 다시 찾아와 말했다. 부처님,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아버지를 좋은 곳으로 천도해 주십시오. 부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 청년을 데리고 사찰의 뒷뜰로 갔다. 뒷뜰로 가니 사찰 뒤편으로 호수가 잔잔하게 흘렀고 부처님은 호숫가에 멈춰서서 청년에게 말했다. 자네는 우선 시장에서 사온 항아리 하나에 자갈 한 되를 집어넣고 호수에 띄워보거라.
청년은 부처님이 시키는 대로 항아리 안에 자갈을 한도에 부어넣고 호수에 항아리를 띄웠다. 그러자 항아리는 자갈이 들어갔어도 물의 부력 때문에 둥둥 떠서 호수 중심부로 흘러갔다. 그때 막대기 끝에 항아리가 닿을 만한 거리가 되자 부처님은 청년에게 막대기로 항아리를 부수라고 말씀하셨다. 갑작스러운 부처님의 말씀에 청년은 얼른 막대기로 쳐서 항아리를 부셨고 항아리는 쪼개지면서 그 안에 있던 자갈은 호수 바닥에 가라앉고 말았다. 그리고 부처님은 다시 청년에게 말했다. 이번에는 나머지 항아리에 버터 기름을 넣어서 호수에 띄워보거라. 청년은 이번에도 부처님이 시키는 대로 항아리에 버터 기름을 넣고 호수에 띄워 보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막대기 끝에 항아리가 닿을 만한 거리가 되자 부처님은 청년을 향해 막대기로 항아리를 쳐서 부수라고 말씀하셨다. 청년이 항아리를 부수자 이번에는 물 아래 가라앉은 자갈과는 달리 버터기름이 물 위로 둥둥 뜨는 것이었다. 이때 부처님은 청년에게 물었다. 처음 항아리가 깨지면서 저 물 밑에 가라앉은 자갈이 너는 보이느냐? 만약 네가 인도에 있는 모든 종교인들과 신통력이 있는 모든 술사들을 이 호수로 불러 저 물에 가라앉은 자갈을 떠오를 수 있도록 부탁한다면 저 자갈이 과연 물 위로 떠오를 수 있겠느냐? 청년은 부처님의 이 말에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대답했다. 부처님이시여, 자갈이 물보다 더 무거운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부처님은 다시 청년에게 물었다. 그럼 이번에는 저 물 위에 떠있는 버터기름을 모든 종교인들과 신통력이 있는 모든 술사들에게 부탁해서 물 아래로 가라앉힐 수 있겠느냐? 청년은 이번에도 황당한 표정을 지으며 답했다. 아니, 어떻게 버터기름이 물보다 가벼운데 가라앉힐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웃으며 청년에게 말씀하셨다. 마찬가지다. 너의 아버지가 생전에 지은 업이 저 자갈처럼 무겁고 어둡다면 내가 무슨 수를 써도 가라앉을 수밖에 없고, 반대로 너의 아버지가 생전에 지은 업이 가볍고 밝다면 천하에 어떤 사람이 저주를 퍼붓는다고 해도 너희 아버지는 천신의 세계로 승천할 수밖에 없는데 난들 어떻게 하겠느냐. 부처님의 말씀에 큰 깨달음을 얻은 청년은 대답했다. 제가 부처님께 괜한 부탁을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는 이제 마을로 내려가 버터기름처럼 희고 밝은 업을 지어 이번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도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청년은 부처님께 정성스럽게 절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물러갔다.